지금 주어가 the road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쵸? 예. 근데 여기서는 어, 하나 좀 보셨으면 좋겠는 게 여기다가 우리가 어차피 오늘의 단어가 closure이니까 이렇게 넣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걸 보고 어? 도로 폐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명사와 명사가 그냥 두 개가 결합돼서 하나의 명사처럼 기능하는 경우는 복합명사라고 불러요. 문법 용어로는 복명사라고 부르고 이럴 때는 어, road 뒤에다가 뭐 apostrophe s를 붙여서 the road's closure 이렇게 잘 하지 않겠죠. 그냥 이제 원어민들도 마치 이게 한 단어, 한 단어인 것처럼 느껴서 이렇게 쓰는 거니까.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뒤에 넣을 말은 아마 도로 폐쇄? 그쵸? 그래서 the road closure 이렇게 되면은 도로 폐쇄. 지금 이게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영어와 우리말이 좀 차이가 나죠. 지금 표현하는 방식이 영어로는 caused라는 이제 이 동사를 썼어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사실 이 말이 이 말에 가깝죠. 어, 도로 폐쇄는 하고 뒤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a lot of inconvenience. inconvenience는 불편입니다. 그래서 a lot of inconvenience니까 많은 불편이에요. 그래서 도로 폐쇄는 많은 불편을 초래했습니다가 사실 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도로 폐쇄로 인해 많은 불편이 발생했습니다가 이제 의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표시하자면은 뭐 제 생각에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면 뭐 크게 문제 없으시죠? 그쵸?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보시면 처음에 시작이 이래요. The restaurant, 그 레스토랑은 하고 announce라는 동사는 발표하다입니다. 그래서 아나운서가 여기서 나온 단어죠. 예, 저기다가 R 붙여서 announcer, 이걸 아나운서라고 부르는 건데 어, the restaurant announced, 그러면 그 레스토랑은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되겠죠. 근데 뭘 발표했을까요? 그게 여기 나오는데 자, 영구 땡땡 이렇게 나와 있죠. 사실은 이제 영구적이라고 해야 원문에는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이 permanent라는 단어는 어, 영구적인, 뭐 영구의라는 형용사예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permanent의 뜻을 제가 어, 사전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옥스퍼드 영한사전에 나와 있는 정의인데 영구적인, 영속적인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형용사인데 사실은 형용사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번역을 할 때도 다 형용사처럼 하지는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로 그 한자어들이 그런데요. 영구적인, 영속적인이지만 예를 들어서 a permanent job 이러면 영구적인 직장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진 않고 보통 종신직, 영구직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말의 한자어에서 이제 형용사를 마치 명사인 것처럼 그냥 예, 적이나 이런 말을 빼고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번역된 거를 보면은 어, 영구직이라는 말에서 permanent를 형용사인지 모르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형용사라는 거, 예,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마찬가지죠. permanent staff 그러면 상임 직원들, 즉 이게 실제로는 어떤 뜻이겠어요? 상임의라는 형용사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어, the restaurant announced its permanent 하고 closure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그 레스토랑은 영구하고 사실 영구 폐쇄, 그 좀 이상하죠. 약간 그쵸. 레스토랑이 왜 영구적으로 폐쇄? 아마 폐업? 제 생각엔 폐업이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러지 않을까? 근데 뭔가 살짝 불안해졌어요. 아, 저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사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교재에 뭐라고 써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보니까 여기는 폐쇄라고 돼 있네요. 그, 그러고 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네. 그 영구 폐쇄가 사실은 폐업인가? 예, 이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아, 이럴 때일수록 점점 강해지는 생각이 역시 사람은 어, 공부를 계속 해야 되겠다. 예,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국어국문학 책이랑 그 다음에 뭐 한국어에 대한 지식들을 많이 읽고 있고, 한자도 제가 좀 많이 몰라서 아무래도 공부를 미국에서 했고 서양 언어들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확실히 우리말을 똑바로 알지 못하고서는 조금 이 외국어를 다루는데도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이 its란 단어가 나오죠. 요거는 한국어로는 거의 번역을 안 해요. 한국어는 그렇게 굳이 그 앞에 나왔던 그 주어에 어떤 소유대명사가 있다고 그거를 굳이 표시하진 않거든요. 근데 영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레스토랑은 the restaurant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Its 그것의, 그렇죠. 이게 영어식이에요. 그래서 its permanent closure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영작을 하실 때는 거꾸로 어떻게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 레스토랑은 영구 폐업을 발표했습니다 할 때 이 앞에 이제 한국어로는 그런 말이 안 나와 있지만 its라는 말을 넣어 주실수록 좋겠죠. 그렇죠? 역으로 생각하면은 이게 영작을 할 때는 훨씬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한번 어, 우리 또 뇌에 뉴런들을 가지런히 예, 연, 연결시켜서 어, 한번 시냅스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 보아요. 오케이.